안녕하세요. 베란다 놀이터입니다. 오늘은 선녀와 나무꽃에 왔어요. 여기 얘 좀 보세요. 피추아라. 꽃이 이제 막 피는데 이렇게 이쁘죠? 꽃송이는 요렇게 짜잘하게 이렇게 폈어요. 여기는 수미미트하고 피추아라하고 꽃잎이 거진 비슷해요. 여기 얘는 저스투스라는 아이인데 꽃이 이렇게 이쁘게 핍니다. 근데 꽃이 이렇게 이쁘게 핀 아이를 이렇게 모아놔가지고 예뻐서 또 찍어봐요. 바이솔 꽃도 보세요. 옆에서 또 이렇게 바이솔이, 어머, 내가 만지네. 바이솔이 아주 그냥 짱짱해. 바이솔 꽃은 이렇게 피죠. 꼭 저기 해바라기처럼 얘는 비슷하게 그렇게 꽃이 폈네요. 바이솔도 이렇게 무덤에서 이렇게 심어 놓으신 거예요. 얘도 여기 바이솔이거든요. 요렇게 지금 네, 이쁘게 지금 피고 있습니다. 또 예쁜 다육이 소개해 드릴게요. 피추아라를요 요렇게 합식을 해 놓으셨어요. 아유, 얘 다 피면 엄청 이쁘겠어요. 보세요. 이렇게 어유, 네, 이쁘게 심어 놓으셨습니다. 피추아라요. 이렇게 또 작은 아이 보여드릴게요. 여기 보세요. 얘는 한 포트에 3,000원씩이에요. 그러니까 얘를 한 세 포트 이렇게 합식하면은 아까 걔처럼 그렇게 이쁘겠죠? 네, 서너 포트 이렇게 합식하면은 꽃이 예쁘게 피는 피추아라예요. 여기 보이는 아이는 오로라 금이에요. 오로라가 빨갛게 물이 드는데 얘는 금이라 이렇게 지금 물이 들고 있습니다. 여기는 블루엘프 이렇게 있죠? 얘네들은 블루엘프예요. 네 포트에 5,000원 하는 지금 다육이 코너에서 찍고 있어요. 네 포트를 여러 아이에 합식해서 골라가셔도 5,000원입니다. 염자도 보세요. 염자도 이렇게. 오늘 비가 오거든요. 이렇게 이쁘네. 비 맞아서. 얘 온슬로우인데 온슬로우도 네 포트에 5,000원이래요. 아이고야, 네. 엄청 쌉니다. 네 포트에 5,000원 하는 아이. 아이들이 튼실하고 아주 좋아요. 신동이요. 신동도 이렇게 아주 짱짱하게 크고 있네. 신동. 얘도 네 포트에 5,000원입니다. 마들이 금이요. 얘도 묵은둥이 되니까 그렇게 이쁘더라고요. 마들이 금, 얘도 네 포트에 5,000원 코너에 지금 있어요.
여기 이렇게 4포트에 5,000원 하는 이곳에 오셔서요. 예쁜 애들 데려가세요. 아악무도 4포트에 5,000원이에요. 아악무. 연봉. 이렇게 튼실한 연봉 있죠? 연봉도 4포트에 5,000원입니다. 아유, 예뻐요. 녹용이죠? 녹용. 얘가 꽃 피면 또 은은한 향기가 나는 녹용. 얘도 4포트에 5,000원이에요. 요런 아이 두 포트만 사다가 합식해도 엄청 퍼지더라고요. 여기 보세요. 하늘하늘한 아이. 프로이노사예요. 얘는 하얀 꽃이 펴요. 하얗게 꽃이 피는 아이인데 이렇게 그냥 봐도 이쁘죠? 이렇게. 네. 이렇게 두 포트 이렇게 합식해도 이쁠 거고 세 포트 합식해도 이쁘고. 네, 합식해서 이렇게 기르면은 아주 예뻐요. 이렇게 네 포트에 5,000원입니다. 펜덴스예요. 펜덴스 지금 한참 꽃이 핍니다. 이렇게 이쁘게요. 이렇게 이쁘게, 이렇게 이쁘게 피죠? 펜덴스는 고개를 숙이면서 꽃이 펴요. 그리고 얘를 데려다가 몇 포트 합식하니까 아주 그냥 얘가 행잉거리처럼 그렇게 늘어지는 아이예요. 그래가지고 아주 이쁘게 피더라고요. 꽃이 달렸는데 이쁘더라고요. 네, 펜덴스 요렇게 얘도 4포트에 5,000원인데 요런 아이 세 포트 데려다가 이렇게 합식하잖아요. 아주 금방 풍성해지더라고요. 펜덴스를 4포트에 5,000원 하는 아이 소개합니다. 여기 보세요. 다글다글. 네, 니틀잼이에요. 니틀잼도 얘도 물드니까 이쁘더라고요. 제 거가 그렇게 물들더라고요. 니틀잼 얘 4포트에 5,000원이에요. 요 아이 두 포트만 합식해도 아주 이쁘게 자라더라고요. 여기 얘 신월이요. 신월 요렇게 있는 아이. 얘도 4포트에 5,000원입니다. 신월이요. 꽃이 피면 핑크 색깔로 그렇게 이쁘게 피죠? 네, 그렇게 이쁘게 피는 아이예요. 4포트 5,000원이에요. 요런 아이들은 4포트 합식해 놓으면 아주 풍성해요. 지금 보이는 아이는 미국 프리린제래요. 미국 프리린제. 얘도 4포트에 5,000원이래요. 엄청 핫한 가격입니다. 청옥이에요. 청옥. 얘 아주 지금은 싱그럽죠? 얘도 묵은둥이 되니까 제 거 보니까 그렇게 물이 들더라고요. 보라색에다가 연 미색에다가 아무튼 오묘하게 색깔이 그렇게 나면서 그렇게 물이 드는데 요 아이 이렇게 두 포트 합식하죠? 금방 풍성해지더라고요. 청옥 얘도 4포트에 5,000원입니다. 여기 보세요. 요렇게 다육이는 요렇게 자잘하게 요렇게 올라오죠? 아주 자잘하게. 여기 보세요. 이렇게 자잘하게. 근데 꽃 좀 보세요. 꽃이 하늘하늘하니 요렇게 이뻐. 꽃이.
희성미인이에요. 희성미인. 이렇게 이쁜 아이 2만원에 소개합니다. 이렇게 화분이 크죠? 2만원에 희성미인을 소개합니다. 얘는 분갈이 할 때 얘네 잎장이 잘 떨어지죠? 걱정하지 마세요. 잎장을 그냥 일부러 분갈이 해놓고 이렇게 이렇게 흔들어서 잎장을 떨어뜨리더라고요. 그러면 얘네들이 여기 속에 들어가 가지고 거기서 또 자라서 올라오면은 뿌리가 서로 엉켜가지고 뭐 군생처럼 그렇게 자라더라고요. 이거 화분 이렇게 분갈이 할 때는 반짝 들어서 그렇게 해서 분갈이 하면 돼요. 정야예요. 수영 좀 보세요. 다글다글다글 요렇게. 아니 또 정야가 요렇게 자랐네. 저는 외도로 쭉 올라와가지고 그냥 외도로 그냥 쭉 올라왔는데 얘 좀 보세요. 이렇게 이롭니다. 정야. 어휴, <laughs> 이뻐서 들어봤어요. 이렇게 이쁜 아이 10,000원이에요. 단품입니다. 얘 좀 보세요. 파비올라예요. 두수가 이렇게 많죠? 근데 뽀얀 분을 입었네. 이렇게 이뻐요. 파비올라 군생입니다. 15,000원에 소개합니다. 얘는요, 핑크빛으로 물이 들어요. 묵은둥이가 되면 핑크빛으로 물이 들면서 뽀얀 분을 입어가지고 아주 고상하게 그렇게 이쁘게 자라는 아이예요. 닐리패드가 요즘 아주 이뻐지더라고요. 요렇게. 얘는 주황색으로 물이 들어요. 요렇게 이쁘게 했는데 얘 군생이죠. 요렇게 아주 수형도 아주 이뻐요. 요렇게 있는 아이 20,000원에 소개합니다. 요 보세요. 위에서 보면 더 이쁘죠? 요렇게. 저는 위에서도 가끔 이렇게 내려다보면 아가들이 그렇게 이쁘더라고요. 20,000원에 닐리패드 소개합니다. 이거 보세요. 닐리패드 장미꽃같이 요렇게 잎장이 요렇게 이쁘죠? 내 꽃보다 다육이라더니 꽃같이 요렇게 나와서 그렇게 그런 또 말이 많이 나오나 봐요. 꽃보다 다육이라니 이렇게 이쁩니다. 파랑색 군생이에요. 이렇게 보여드릴게요. 군생. 이건 하엽입니다. 요거는 하엽이에요. 파랑색 군생으로 이렇게 있는 아이. 얘는 7,000원에 소개해요. 아유 예뻐요. 아주 파랑새 요렇게 요렇게 이쁩니다. 아주 7,000원에 파랑새를 소개해요. 여기 옆에 백봉도 소개해 드릴게요. 백봉. 이렇게 군생으로 있는 아이 10,000원입니다. 얼른 오셔서 데려가세요. 오, 백봉 여기 또 더 군생이 있어. 이렇게 큰 아이. 이거 보세요. 오, 네, 얘는 24,000원이에요. 이렇게 군생으로 있는 아이 백봉 24,000원이에요. 얘가 자라면은 옥색깔에 뽀얗게 분을 입어가지고 가장자리가 살짝 핑크빛으로 물들죠? 그렇게 잎장만 봐도 이뻐요. 근데 꽃도 이쁘게 피더라고요. 24,000원에 소개합니다. 라울도 소개해 드릴게요. 라울이에요. 얘는 고상하게 또 물이 이렇게 들어있네. 요즘 물이 많이 빠지잖아요. 근데도 얘는 이렇게 이쁘네. 아주 고상하죠? 라울 이렇게 두수가 좋은 아이 5,000원이에요.
이게 5,000원에 소개합니다. 어머, 근데 색상이 아주 이뻐요. 고상하면서. 여기 얘 보세요. 얘는 수형도 이쁘네. 어머, 아주 이쁩니다. 라울 5,000원에 판매를 합니다. 요거 보세요. 네, 잎장이 이렇게 꽃같이 이쁩니다. 스트로베리 아이스예요. 스트로베리 아이스 이렇게 5도로 있네. 이렇게 있는 아이 군생입니다. 10,000원에 소개를 해요. 라즈베리 아이스예요. 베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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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는 아이들. 네, 라즈베리 아이스. 요 아이도 10,000원이에요. 근데 두수가 이렇게 좋네. 둘, 넷, 여섯, 여덟, 일곱 두, 7두네요. 라즈베리 아이스도 10,000원에 소개합니다. 이너미스예요. 이너미스 얘도요, 묵은둥이 되죠. 아주 얘가 연두색으로 나오면서 여기가 빨갛게 물이 되는데 그렇게 이쁘더라고요. 얘는 군생이에요. 군생으로 이렇게 있는 아이. 얘는 아이고 철화입니다. 철화. 여기 요 아이가 철화예요. 이너미스 철화로 이렇게 자라는 아이예요. 10,000원에 소개합니다. 연봉이에요. 연봉 요렇게 탐스럽게 요렇게 있는 아이죠. 아니 연봉이 이쁘더라고요. 이렇게 이쁘죠? 여기 이렇게 군생입니다. 군생이로 있는 연봉 10,000원이에요. 10,000원에 소개합니다. 아주 이렇게 싱그러운 아이 보세요. 레몬 로즈입니다. 레몬 로즈. 이렇게 얘는 다 하엽이에요. 이렇게 안 이쁜 아이들은 다 하엽이고요. 이렇게 목대가 굵으면서 이렇게 군생이에요. 아가를 이렇게 키웠어. 다 아가예요. 레몬 로즈도 살짝 분을 입죠. 레몬 로즈 이렇게 있는 아이 15,000원에 소개합니다. 여기 아가가 이렇게 많이 뺑 돌아가면서 이렇게 아가를 품었습니다. 15,000원에 레몬로즈를 소개해요. 얘 녹영이죠? 근데 이렇게 금색깔이 나왔습니다. 녹영금이에요. 녹영금 8,000원에 소개해요. 이렇게 두수도 꽤 괜찮죠? 8,000원입니다. 녹기란이에요. 얘가 봄내 아주 그냥 노란 꽃을 그렇게 이쁘게 피우는 아이예요. 녹기란. 여기가 초록이에다 노란 꽃 피니까 그렇게 잘 어우러지더라고요. 꽃도 오래 가요. 요런 아이 지금 3,000원에 판매하고 계세요. 예쁘죠? 달개비 금입니다. 이렇게 예쁜 아이. 얘는 또 남의 동네 와서 네 맛이 왔어요. 이렇게. 어머, 얘는 자구도 이렇게 많이 쳤어. 얘도 이렇게 또 남의 동네 와서 이러고 있습니다. 나 다육이 이렇게 있는 아이. 달개비 금 이렇게 있는 아이는 14,000원에 소개해드려요. 아유, 이뻐요. 이렇게 이쁘죠? 그냥 잎장 색상만 봐도 이쁩니다.
TM도 보여드릴게요. 잎장 가장자리가 이렇게 불긋불긋하네요. 이쁘네요. 잎장을 보세요. 이렇게 이쁘죠? 이렇게 통통하면서 이렇게 환엽으로 아주 예쁘죠? TM 요런 아이 10,000원입니다. 스노우 엘리 아니에요. 얘 이렇게 4두로 있습니다. 하나, 둘, 셋, 넷, 4두로. 얘가 물이 들었는데요. 아주 그렇게 이뻐요. 근데 분을 살짝 입으면서 물이 들었거든요. 핑크빛으로도 물이 들고 빨갛게도 물이 들고 그래요. 근데 요렇게 이쁘게 물드는 아이 4도 20,000원에 판매합니다. 엘리 아니에요. 물이 들었는데 엄청 이쁘더라고요. 젤리 카시 오페아예요. 근데 요 포스 좀 보세요. 아주 뾰족뾰족. 환엽만 보다가 또 이렇게 새엽인 아이들 이렇게 보면 또 이쁘죠. 요렇게 보면 손톱끝 좀 보세요. 오, 네, 멋집니다. 포스가 아직은 조금 저기 한데 대품 되면 아주 뭐 포스 장난 아니겠어요. 25,000원에 소개해드려요. 원종 마리아예요. 마리아, 요렇게 마리아도 가격대 하죠. 잎장 요거 두께 보세요. 제 손 간격을 요렇게 지금 이렇게 두고 원종 마리아 요런 아이 20,000원에 소개합니다. 보세요. 아주 네, 뒤로 요렇게 각이 졌어요. 카둘라예요. 카둘라. 아이고야, 내 잎장 나오는 거 좀 보세요. 카둘라. 요렇게 멋있게 나옵니다. 카둘라. 요런 아이가 70,000원에 소개합니다. 아유, 이렇게 예쁘게 꽃피나 있어서 또 찍어봐요. 봉래궁이래요. 근데 가격이 안 적혀있네. 네, 오셔서 요런 아이도 힐링을 하세요. 아주 예쁘죠? 아유, 꽃이 너무 예쁩니다. 봉래궁 이렇게 또 찍어봐요. 여기는 선녀와 나무꽃이에요. 오셔서 힐링도 하시고 예쁜 아가들도 데려가세요. 화이트 그린이 별처럼 아주 이렇게 이쁘게 있죠? 이렇게 이쁜 아이들이 있어요. 여기는 이렇게 좀 특색 있는 아이들. 요런 돌기로 나온 아이들 보세요. 이렇게. 네, 오셔서 힐링하세요. 여기 돌기. 돌기 남봉옥이에요. 요런 아이들은 돌기 남봉옥. 아유, 이쁩니다. 이렇게 특이한 아이들. 여기 얘 꽃핀 것 좀 보세요. 아니, 요렇게 얄밉게 꽃이 폈어. 모스카나 카라 오이데스래요. 이름도 어렵습니다. 근데 가격도 어휴, 내 몸값 합니다. 얘가 12만 원이네. 근데 꽃이 너무 아주 앙증맞아요. 요렇게 있는 아이 있고요. 여기 남봉옥 금도 요렇게 있습니다. 네, 선녀와 나무꽃에 오시면은 또 이렇게 여러 아이 보시고 힐링도 하실 수 있어요. 이렇게 이쁘죠?
아이고, 호야꽃 이쁘죠? 별 모양의 꽃. 호야꽃이 이렇게 폈어요. 여기는 선녀와 나무꽃이에요. 쭉 보여드릴게요. 창입니다. 네, 판매가 되는 창이에요. 이렇게 또 오늘도 선녀와 나무꽃에 와서 예쁜 아가들 소개해드렸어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늘 좋은 날만 되세요. 감사합니다.